플러스.
아,
플러스.
플러스.
각별님이 제공해준 컨텐츠거든요.
제시 숫자를 드립니다. 두 사람이 그 수에 가까운 덧셈이면 승리입니다. 오케이? 끝. 전 세계 덧셈 권위자님들 자리에 서주세요.
아, 네네.
내가 한때 덧셈을 창조할 뻔했는데 누구가 벌써 덧셈을 발견했더라고.
저거 있네.
님도? 아, 저는 뺐으면 했는데.
양쪽에 상자 있지? 두 사람이 먼저 넣으면 돼. 첫 번째 문제. 1하고 100 사이의 숫자입니다. 15입니다.
15요? 뭐야, 이상한 거 적혀있어, 여기.
아, 네?
응? 어?
자, 왼쪽 상자 다 찼고요.
아니.
오른쪽 상자 비어 있습니다.
아, 맞다. 0은 안 돼요. 덧셈 할 때는 0은 쓸 수 없습니다.
자, 먼저 마플의 숫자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야.
<laughs> 거기.
6.
Yes! 제일 무난해.
그리고 상대팀은 운터.
운터.
5, 5!
오.
둘 다 비슷해.
오케이, 오케이.
공룡 14.
<laughs> 저기요.
야!
마플 공룡팀 20입니다. 꾸몽
칠했을 것 같은데?
7!
그렇지!
운터 5, 12.
<laughs>
예, 이겼다! 웃어!
20대 12, 3대 5로 꾸몽팀 승리했습니다.
보통은 숫자의 반을 생각하잖아.
<laughs> 예! 이거 어제 녹화하기 전에 테스트 했었거든요.
아니,
마플 잠수할 때? <laughs> 공룡이 트롤이었다고.
공룡이 엄청나게 트롤했다고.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다 편향적인 생각만 하신 거예요? 기발한 생각이요. 세상을 바꾸다.
뭐, 기말 생각이야. 그것 때문에 내가 맨날 계속 졌잖아요.
혁신, 혁신, 혁신. 운터는 조용히 해.
자, 다음 문제 주세요.
1부터 만 사이의 숫자입니다. 6088!
6088?
구멍, 구멍, 구멍 이쪽으로 와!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구멍 이쪽으로 와!
안 돼!
<laughs> 공룡이
<laughs>
공격 뭐야, 안 돼!
나왔습니다.
미안.
구멍 왜 이렇게 늦었어?
한영키가 눌려있었어. <laughs>
나 믿지?
널 비다 미끼.
아, 또 운터네.
6088이고요. 제시 숫자는 마플의 숫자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3044, 딱 절반을 넣었습니다.
3044.
아,
아.
그 다음에 꾸몽 3040을 넣었습니다. 야!
왜 이렇게 늦었어?
야!
아니.
한영키가 눌려있었어.
<laughs>
공룡 8을 넣었습니다.
8이요?
자, 그리고 운터는 2050.
아, 이겼네요.
아,
공룡을 공략하겠습니다.
<laughs> 공룡을 공략하겠다. 야, 공룡이 딴 데 두면 어떡해.
공룡을 공략해. 공룡!
공룡을 공략한다.
운터, 여기 양옆에 서서 우리 양쪽에 하나씩 넣자.
응? 오케이, 오케이.
21억까지 갑니다.
21억이요.
마지막 문제. 15억 6242만 1025입니다. <laughs> 야, 이거 잘 적어야 된다. 자, 꾸몽 적었고요.
어?
야, 너 봐라.
운터 마플 적었습니다.
뭐야! 뭐야!
운터 마플입니다.
뭐야!
운터 마플.
오케이, 운터 마플, 예!
뭐야!
야, 한번 적어봐라.
공룡 어디다 놓는 거야?
아, 아니가 없었는걸?
좋아서 성공했어, 운터.
좋았어, 성공했어!
잘.
마플. 뭐야 이거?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네?
왜?
15억 6242만 1024를 적었습니다. 1 뺐어요. 1.
야.
제시 숫자에서 1을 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꾸몽 1억을 적었어요. 1억. 15억인데 1억을 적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길 수 있어, 이거.
운터, 와! 운터 0.1 적었습니다!
야.
0.1. 야!
현재 오차 0.9 마플 운전팀.
야, 너 뭐 적었냐?
나 우리 근데 이거 약간 우승 가능성 있어. 들어봐. 꾸몽 1억이지.
어.
들어봐, 들어봐.
공룡 1 1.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1억 1로 패배했습니다.
역시.
너네 여기 뒤에 가서 하나 일 적고 하나 큰 거 적자 이러고 있었지. <laughs>
야, 15억 단위 숫자인데 오차가 0.9야. 대박.
오늘 덧셈 했죠? 다음에 뺄셈, 곱셈, 나눗셈, 제곱까지 여러 개 버전이 있습니다.
아예 루트까지 하시죠.
<laughs>
루트 어떻게 해, 루트?
미적 가시죠, 미적.
오늘은 덧셈!
도전!